선택권은 저한테 있어요. 전에 말하지 않았나요? 스파르탄을 고르는 건 바로 저예요. 잘 알잖아요. 나름대로 조사했어요. 당신이 훌륭한 군인으로 성장하는 걸 쭉 지켜봤죠. 스파르탄은 모두 강하고 날쌔고 용맹하더군요. 타고난 지휘관처럼요. 하지만 당신은 뭔가 더 특별했어요. 나만은 그걸 알아챘죠. 뭔지 알겠어요? 바로 행운이에요. 착각일까요?
상태가 안 좋아.
젠장, 어디서 떨어진 거야?
2km 위쯤.
조용히 해. 죽었나?
전투복을 보아서는 젤라틴 층 덕분에 큰 충격은 없었겠지만 확실하진 않습니다, 상사님.
펠리칸에 기중기를 요청해. 치프를 두고 갈 순 없지.
암, 그래야지.
참 바보 같으니 대체 항상 뛰어내리는 이유가 뭐야? 그러다가 정말 된통 당하는 날이 올걸? 자네 뒤치다꺼리도 이제 마지막이야. 그런데 치프, 코타나는 어디 있는 거야?
여자한테 함부로 약속하지 말아요. 특히 지킬 수 없는 약속이라면.
두고 왔어.
이봐, 빨리 끝내.
죄송합니다. 전투복을 작동시키겠습니다. 위를 보십시오. 네. 이제 아래쪽입니다. 좋아요. 상사님, 아무 이상 없습니다.
좋아, 테스트는 이쯤 하지, 상병. 그 정도면 됐어.
치프, 멈춰! 아비터는 우리 편이야! 자, 진정들 해. 자네들 싸움 말리는 것 말고도 걱정거리가 태산이라고.
그게 쉬울까? 어서 가자. 브루트가 냄새를 맡았다.
자, 이제 녹색 전사의 힘을 보여주라고. 1분대는 나를 따르라. 자, 최대한 조용히 이동한다.